예, 오늘 보실 말씀은 에스더 삼 장 칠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저랑 한 절씩 같이 교독을 하시겠습니다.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첫째 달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고 제비를 뽑아 열두째 달 곧 아달월을 얻은지라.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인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늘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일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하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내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라 하더라. 첫째 달 십삼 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십오 절 다 같이요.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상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아멘. 어, 우리가 인류 역사를 이렇게 보면 그 한 사람의 광기가 정말 많은 사람들을 죽음의 자리로 내몬 경우들이 에, 많이 있죠. 대표적인 사람이 이제 이 십구 세기에 와서 히틀러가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히틀러 한 사람의 광기로 인해 가지고 유대인 육백만이 학살을 당했고, 그 히틀러가 일으킨 제이 차 세계대전을 통해 가지고 유럽에서만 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이 단순하게 히틀러 한 사람의 문제만은 아니었어요.
히틀러가 그런 광기를 부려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유럽 전체가 전쟁의 처마 속에 빠지게 된 것은 사실은 히틀러가 그런 광기를 부릴 때 그것을 옆에서 동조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독일 국민 전체가 그 광기에 동참을 했죠. 그래서 히틀러가 광기를 부리면 부릴수록 독일 국민들이 히틀러에게 더 큰 힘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런 결과가 주어진 거죠. 근데 인류 역사를 보면 히틀러를 중심으로 한 그런 독일에서 일어난 일, 일과 같은 일들이 사실은 반복해서 일어납니다. 처음이 아니었어요. 늘 그런 일들이 반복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보면 비슷한 양상 상황이 벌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 장면도 보면 사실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의 그런 지극히 개인적인 악한 욕망에 많은 사람들이 아무런 생각도 없이 그냥 동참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가운데 첫 번째 인물이 누구냐면 바로 아하수에로 왕이에요. 오늘 본문 팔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이르되 한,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만이 왕에게 거짓된 잘못된 정보를 지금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저, 거짓 정보를 아하수에로 왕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무 불편 없이 그냥 그대로 받아들여 버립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면 하만에게 정권을 주어가지고 그 일을 하만이 알아서 처리하도록 만들어 버려요. 십 절과 십일 절에 보시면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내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라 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십 절에서 왕의 반지를 손에서 빼어가지고 유다인 대적 아각 사람 하만에게 주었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 모든 일의 정권을 하만에게 위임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 일을 행함에 있어가지고 더 이상 왕에게 물어볼 필요도 없이 너가 원하는 대로 너의 마음대로 일을 처리하라, 이렇게 하게 한 거예요. 이해가 참 되지 않죠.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왕이 하만에게 그러한 권력을 줄 만한 이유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권력을 줘버립니다. 사실은 왕의 자리에 있으면 어, 자기 신하가 아무리 이인자고 자기가 총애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행하는 일에 대해서 정상적으로, 합법적으로, 공평하게, 공정하게 그 일을 처리하고 있는지를 잘 살펴가지고 그 이인자인 그 사람이 왕의 권력을 갖다가 찬탈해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함부로 사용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특별히 아무리 자기에게 하만이 듣기 좋은 소리를 했다고 해도 그 말의 진실 여부를, 사실 여부를 명확하게 확인하고 나서 어떤 일을 처리해도 해야 되는데, 오늘 본문의 하, 그 아하수에로 왕은 전혀 그런 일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아하수에로 왕은 왜 그랬을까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저 우리가 이제 보통 성경을 읽으면서 이따금 어떤 내용들이 나오냐면 앞뒤 문맥을 봐가지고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그 성경 본문들이 이따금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그러면 그런 내용은 항상 두 가지 관점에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첫 번째 뭐냐면 그 얘기가 분명히 그 얘기 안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어떤 메시지가 포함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본문을 살펴보면 그 이해 안 되는 본문이 이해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것도 아니면 그 얘기가 분명히 하나님의 성품과 관련해서 어떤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시고 그 본문을 보면 그 본문이 이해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하수에로 왕의 모습을 가만히 이렇게 묵상을 해보면 그 아하수에로 왕이 한 일과 아주 비슷한 일을 하신 하나님의 모습이 떠오르는 곳이 있습니다. 어디인가 하면 바로 에스더 바로 뒤에 나오는 욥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모습이 아하수에로 왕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욥기에서도 하나님이 그 사단에게 하셨던 그 일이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에게 했던 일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욥기도 보면 하나님께서 이해할 수 없을 만큼 사단에게 큰 고난을 줘버립니다. 사단이 욥의 신앙을 조롱하죠. 모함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모함이란 걸 뻔히 알고 계세요. 심지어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는데 그 소리를 듣고 하나님은 사단에게 욥에 관한 한 어떠한 일도 할 수 있는 권한을 주어버립니다. 생명, 욥의 생명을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것을 다 무너뜨려도 어, 상관없다고 하는 식으로 권한을 줘버려요. 실제로 그래서 욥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죠. 특별히 욥에게는 아들 일곱과 딸 셋, 자식 열 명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열 명의 자식들도 다 죽게 됩니다. 순식간에 잃어버려요. 이 자식들이 죽었다고 하는 것은 아버지 그 욥의 생명이 끊어진 것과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자식들은 곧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식은 부모하고 똑같은 존재예요. 그러니까는 실질적으로 하나님이 사단에게 욥의 생명까지도 해할 수 있는 권한까지 다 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 욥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거기 보면 욥의 아내 같은 경우는 자기 남편이 그렇게 하나님에게 심판을 받고 저주를 받고 삶이 완전히 무너진 것을 보면서 어떻게 하나요? 저주를 하고 남편에게 하나님을 저주하고 그래 하라고 하면서 욕을 막 하고 남편을 떠나버리죠. 그 내용이 욥기 이 장 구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이렇게 아주 매정하게 남편을 저주하고 떠나버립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욥기를 읽어보셔서 아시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욥은 하나님을 저주하거나 원망하지를 않아요. 그런 모든 상황들을 그냥 받아들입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파사제국의 유대 백성들과 같은 처지에 떨어지는 그런 아픔과 고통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또 욥처럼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그런 상황, 그래서 앞이 캄캄하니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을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전혀 우리 삶을 돌아봐 주지 않는 것 같고 지켜주지 않는 것 같고 방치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더러 있습니다. 그런 경험을 할 때 이 욥기나 에스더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하냐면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할 것이냐를 묻고 있는 책이 욥기와 에스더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믿을 것인가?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지켜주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님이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묻고 있는 책이 욥기와 에스더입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만 보면 하나님께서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고 숨어 계시고 침묵하는 것처럼 그런 보이지만, 그래서 무기력한 하나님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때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들을 다 아시고 지켜보시고 지금도 역시 다스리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왕이 다스리는 것 같고 하만이 모든 것을 장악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가운데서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개입하셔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시고야 만다고 하는 것을 욥기와 에스더서를 통해 가지고 우리에게 선포하고 가르쳐줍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깊이 들여다보라고 이 에스더서가 우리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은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 처한다고 해도 하나님은 결코 자기 백성들을 잊지 않으시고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가장 선한 때, 가장 완벽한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해 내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욥처럼 에스더처럼 어떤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이렇게 선포하고 있어요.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자식, 어, 자식을 낳은 어머니가 그 자식을 잃어버리는 경우는 없어요. 부모, 자식들이 부모를 잃어버리는 경우는 있어도 엄마가, 특별히 엄마가 자식을 잃어버리는 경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이 뭐라 그러냐면, 어머니가 자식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설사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건 불가능한 일이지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머니들이 자식을 잃어버린 상황이 벌어진다고 해도 하나님만은 우리를 결코 잊지 않고 심지어 손바닥에 새겨서 우리를 기억하고 우리를 붙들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하루 이렇게 또 지내시면서 혹시라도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고난과 어려운 문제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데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은 그런 어떤 상황을 느끼는 그런 상황이 있다고 하더라도 침묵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여전히 지켜보시고 우리를 지키고 돌보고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에스더처럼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그 가운데 오늘 하루도 또 주님께 주시는 참된 평강과 기쁨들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